수직선을 움직이는 이제는 점이 두 개야, 두 개. 두 점의 위치가 각각 다음과 같다 이거지. 너는 수직선상에서 위치야. 수직선상에서 위치. 저 물어보자. 희정아, 얘는 출발할 때 어디 있을까? 그렇지. 왜? t에다 뭘 대입해보면 돼? 0을 대입해보면 되는 거지. 출발할 때란 말은 출발한 후 0시간이 지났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출발한 위치가 바로 3분의 2였던 거야. 되니? 연재를 할 수 있겠어? 얘가 출발할 때 위치가 어딜까? 그렇게 있다는 거야. 근데 얘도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얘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야? 두 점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을 찾아라 이 말인 거야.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 즉 위치의 차를 구하는 소리인 거지. 그럼 어떻게? 속도는 어떻게 구한다고? 위치의 미분계수라며. 그럼 얘부터 미분하면 xp prime x가 t가 되겠지. 넌 뭐가 돼? 2t제곱에 플러스 2t제곱이 되고 xq prime t가 되면 널 미분하면 마이너스 3t 플러스 5가 되는 거지. 이거 두 개가 속도잖아. 이 두 속도가 어떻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2t제곱은 마이너스 3t 플러스 5가 되는 t를 찾으면 되니까 넘어가면 2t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5가 0이 되겠죠? 자, 그럼 2, 1에 5, 1에 맞나 이거? 이러면 되나? 그럼 2t 플러스 5가 되고 t 마이너스 1이 0이 되니까 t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5분의 또는 1이 된다는 거잖아. 근데 이게 t가 시간이잖아, 그지? 시간이 음수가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t가 얼마나 소리야? 그러니까 둘이 속도가 언제 같아진다는 거야? 1초가 지나면 같아진다는 거지. 출발하고 나서. 네? 1 대입하면 얼마 돼? 얘는 속도 얼마 돼? 1 대입하면 속도가 2가 되지. 얘는 속도가 얼마나 되니? 그래서 같아진다는 거지. 근데 그 순간에 뭘 찾으라고? 두 점의 사이의 거리를 찾으라 했으니까 위치를 찾으라는 소리인 거지. 그럼 1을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여기 대입하면 뭐가 나와? 1초 후에 뭐가 나와? 위치가 나오지. 그럼 P점의 1초 후에 위치는 어디야? 얼마야? 얼마? 1이 되는 거지, 1. 자, 0점 여기 있을 때 여기 1가 있다는 거야, 1에. 몇 초 뒤에? 1초가 지나면 P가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얘는 1초 뒤에 어디가 있겠어? 1을 대입하면 되잖아. 뭐 얼마나 되니? 4가 되겠네. 얘는 4에가 있는 거지. 이게 Q점인 거야. 얘도 T가 1초 뒤에 있는 거지. 근데 하필 이 점을 지나는 순간에 그 순간의 속도가 어떻다는 거야? 같다 이 말인 거야. 뭐 일단 간에 두 점 사이 거리는 얼마야? 3. 이게 답이라고. 할 수 있겠지?